그게 여러분의 화두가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자꾸 궁금해하지. 그러니까 내가 약간 알려줄게. 이십이 장 처음부터 읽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이에요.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잠깐 하늘에서 와서 성 안에 보니까 성전이 하나도 없더라 이 말이야. 다시 읽어요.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자, 요한이 성 안에 그 새 하늘에 가보니까, 새 땅에 가보니까 성은 있는데 성전이 하나도 없는 거야. 왜 그런가 했더니 직접 온 자가 있더라 이 소리야. 자, 봐봐. 자, 자, 자. 읽어봐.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봐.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님 자체가 성전이 되어버린 시대가 온 거야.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직접 와서 그 자가 바로 성전인데 성 안에 이 서울 시내 이 지구라는 성 안에 성전이 있나 없나? 없어져 버렸더라니요. 요한이 가서 보니까 성전이 하나도 없어. 아하, 알고 봤더니 그, 그 자가 바로 하나님이 직접 와버렸으니 있는 곳이니까 성전이 필요 있나 없나? 그 처음부터 다시 읽어봐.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자가 그 전능한 자가 그 성 안에 있더라 이 말이야. 있으니 그 자의 몸이 성전이지 이제 별도의 성전이 있는 그 헌 땅은 보이지 않더라 이 말이야. 자, 알겠죠? 그래서 이 지구가 새 땅이 됐다 이 말이야. 그 자가 왔을 때는 이 지구의 성전은 다 무너지고 없더라. 왜? 그 자가 직접 와버렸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거를 내 없이 저걸 해석하면 맞나 안 맞나? 안 맞는 거예요. 언젠가 올 거다 이러고 저걸 해석하고 앉아있어. 이제는 내가 와버렸잖아. 그러니까 그들이 없어질 차례야. 그들이 없어질 차례라 이 말이에요. 음, 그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우물가에 가서 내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짐작이 가 안 가? 가요 안 가요? 우물가라는 건 성자들이 나타나서 입으로 조잘거리는 것이 우물이야.
우물이라는 데서는 말을 전파하고 전도하는 곳이잖아. 그러니까 예수도 거기서 전도를 해야 하네. 여자한테 해야 하네. 이제는 그런 것이 필요 없는 시대에 돌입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답을 궁금해하고 있지? 내가 뭐라고 했을까? 슬슬 내가 한 개씩 보여줘요. 오늘 조금, 조금 보여줬지? 왜 성안에 성전이 없을까? 새하늘 새 땅에는 직접 어린 양과 그 하나님이 바로 성전이었기 때문에 성전이 없더라. 그러니까 진짜 배기가 왔다 안 왔다? 왔기 때문에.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을 왜곡해가지고 수도 없이 팔아먹고 성장한 교회들이 있어. 알겠습니까? 진짜 그자가 여기 지금 왔을 때는 그것이 어느 것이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가 가죠? 직접 그자가 얘들도 알아보는 자야. 얘들도. 얘들도 알아보는 자야. 맞아, 맞아. 그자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성전이 사실은 전부 이제 뭐 모든 종교가 사라져가는 시대가 오고 있다. 이 소리. 맞죠? 그래, 여러분. 알겠죠? 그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이야.
이십이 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이 절 다 읽었죠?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새하늘과 새 땅에는 뭐가 없다? 성전이 왜 없다? 직접 그자가 강림해버렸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알겠죠? 이 자리에 와 있는 사람들이 최고 복이 있다는 건 몇 년 있으면 알게 돼요. <laughs>